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의 김민기PD입니다. 제가 요즘에 이렇게 직접 현장에서 녹음하는 형태로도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더빙 형태로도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시도를 해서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다른 지역에 비해서 기흥구 영상이 좀 적었죠? 앞으로는 기흥구도 좀 신경 써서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현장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요. 일단 오늘 소개할 곳의 내용을 좀 설명드리면, 여기는 80세대로 되어 있어요. 원래 최초 계획 수는 한 100세대 정도로 되었는데, 그 100세대에서 두 필지씩 계약된 곳들이 좀 있다 보니까 한 80에서 한 85세대 정도 계획을 잡고 있더라고요. 이 단지에 좋았던 점은 나빴던 점인가? 일단 도로가 좀 넓어요. 그러니까 단지 내에서 도로 지분의 비중이 적은 곳은 10%, 많은 곳은 25%까지 되는데, 여기는 도로 지분이 한 25%는 빠져요. 집 자체는 좀 적게 느껴질 수 있지만 단지가 쾌적하고 오히려 갖춰지고 나면 나중에 가격 상승은 오히려 저는 이런 곳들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닥따닥 붙어있는 느낌이 아니라 좀 시원시원하고 선이 굵은 단지를 형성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의 대지는 121평에 도로 지분이 25% 정도 제외되면 전용 대지가 90평 정도 됩니다. 실내 면적 같은 경우는 1, 2층 포함해서 약 37평 정도의 면적을 가지고 있는데, 옥상도 크게 나와서 옥상 활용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벙커 주차장으로 차량 2대를 댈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멀티룸이 또 10평 정도 추가되기 때문에 이 부족한 실내 면적을 다른 곳들에서 조금 보완할 수 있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곳은 도시가스가 인입되어 있고 상하수도, 오폐수는 전부 직관으로 되어 있어서 편리한 전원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그리고 조망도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분양가는 이 타입을 기준으로 했을 때 7억 9,100만 원입니다. 여기서 멀티룸도 빠지고 또 벙커 주차장이 빠지면 비용이 조금 더 줄어들어서 6억대도 가능하고요. 일부 세대는 토지가 적은 세대가 3세대가 있는데 5억대 후반에서도 건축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집인지 영상을 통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벙커 주차장으로 되어 있다는 것도 좋고요. 지금 안쪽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두 대까지 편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버헤드 앞쪽으로 보시면 공간이 좀 나오잖아요. 가로로 한 대를 세울 수도 있고요. 만약에 세로로 세울 경우에는 두 대를 세우면 앞에 도로가 조금 침범할 수 있는데, 여기는 도로 지분이 넓기 때문에 도로가 침범한다 하더라도 차량이 부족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차 시설은 비교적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이렇게 대문이 따로 나와 있는데요. 대문의 스타일은 조금 올드해요. 아까 오버헤드도 조금 예전 스타일이었죠. 그런 점이 좀 아쉽게 느껴집니다. 이 문 같은 경우는 주차를 하시고 바로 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에요. 일단 주차 공간 보여드릴게요. 정말 차량 두 대가 좀 딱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폭과 깊이예요. 그러니까 폭은 무난한데 깊이는 뒤쪽으로 크지가 않아서 주차 두 대 되면 뒤쪽도 좀 타이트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주차를 하셨다고 생각하시면 아까 들어왔던 문으로 다시 나갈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나갔을 때 앞에 이런 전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하 공간에 서비스 면적으로 해서 멀티룸이 따로 되어 있어요. 이게 이 집의 특징인데요. 지금 조명은 설치가 안 돼서 지금 불이 들어오진 않으니까 워낙 볕은 잘 들어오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공간이 한 10평 정도 되는데 연출 자체를 마치 극장처럼 연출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소파와 빔, 반대쪽에 스크린을 설치해놨는데요. 이런 방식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사무실 같은 공간으로 쓰셔도 돼요. 근데 보시면 층고는 높지는 않아서 그렇게 개방감이 좋지는 않아요. 그래도 전면 쪽에는 유리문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쪽 면에 봤을 때는 채광도 잘 들어오고 좀 시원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계단 같은 경우는 폭이 굉장히 넓어서 딱 들어갔을 때 느낌이 좋고 짐을 옮긴다고 생각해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돼요. 그리고 계단 옆쪽에는 또 화단도 설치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들어가는 입구 자체는 좀 넙직하게 나와서 이런 기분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들어가는 쪽에 디딤석 같은 경우는 현무암으로 시공이 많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석재 데크 자체가 화강암 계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넙직하게 나와서 집에 들어갈 때까지는 흙을 밟지 않고 들어갈 수가 있고요. 여기 출입문 같은 경우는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문입니다. 정원 같은 경우는 이 뒤쪽 공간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거나 거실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먼저 정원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향 자체는 남향을 끼고 있다 보니까 채광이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이 집은 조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앞쪽에 보시면 막힘이 없어요. 그리고 살짝 돌려보면 숲으로 되어 있죠. 반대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도 마찬가지 숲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가운데 안쪽에 이렇게 뻥 뚫려 있는데, 물론 이제 보이는 쪽이 약간 냉장, 뭐 이렇게 사료 이런 게 써 있기는 한데 앞에는 일단 뻥 뚫려 있어서 답답한 느낌이 들지는 않습니다. 전원대지가 90평이다 보니까 정원의 사이즈는 그렇게 작지는 않은데요. 관리하기 편하도록 데크를 크게 설치하고 잔디마당은 좀 줄였습니다. 그래서 잔디마당 폭은 좁지만 데크가 잘 갖춰진 곳이에요. 오늘 소개할 타입은 디귿자 모양으로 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중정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주방과 거실 사이에 공간이 있어서 이 공간에 테이블이나 이렇게 의자를 설치해서 가끔씩 식사를 야외에서 하시거나 책을 읽거나 차를 마시기에 좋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를 데크로 시공한 것도 좋지만 뒤쪽에는 화단 같은 것들을 따로 만들어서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렇게 돌아보면 앞에가 역시 뻥 뚫려 있죠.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추가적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외관을 살펴보면 이렇게 조적벽돌로 해서 적고벽돌로 되어 있고 일부는 타일로 붙여져 있어요. 그리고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현관 공간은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신발장을 보면 기역자 모양으로 신발장이 나와 있어요. 이쪽 신발장에는 중간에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쪽은 세 칸으로 되어 있는데 폭이 좀 넓게 되어 있어요. 정면 쪽에는 두 칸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열어보면 멀티 수납장이 들어가 있어서 이래서 현관이 좁았구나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그래서 수납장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지금처럼 골프백 같은 것도 놓으시기 편하게끔 되어 있어요. 중문은 현재 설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설치될 예정이고요. 한쪽에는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타입 같은 경우는 들어가자마자 거실이 나오는 타입인데요. 거실 사이즈 어떠세요? 일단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3면이 다 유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거실 앞쪽에 이 화분까지의 공간은 있어서 전체로 봤을 때 공간 자체는 넓지만 폭이 좀 좁은 게 아쉽게 느껴지고요. 나갈 수 있는 출입은 지금 두 군데에서 가능해요. 그래서 정원을 활용하시기에는 괜찮은 거실로 보여집니다. 거실 사이즈가 좀 작아도 이렇게 창문을 많이 뚫어 놓으면 이 자연과 함께해서 그런지 몰라도 더 크게 느껴지는 느낌은 있어요. 인테리어의 전체적인 스타일은 한샘에서 맡아서 했다고 해요. 그런데 보면 저는 조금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느낌은 아파트에서 많이 보여드리는 등인데요. 이렇게 전면등과 주변에 부분등으로 되어 있죠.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메인 등을 없애고 다운라이트로 해가지고 간접등 위주로 해서 꾸며지긴 하는데요. 이런 점들은 조금 살짝 올드한 느낌 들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창호가 아니라 LG 지인의 1등급의 이중 창호를 사용을 했어요. 한쪽에 계단과 복도가 나오는데요. 이 복도 쪽이 중정과 연결되는 곳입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가 바로 중정이죠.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주방이 나와 있는데요. 거실이 좁은 만큼 주방도 폭이 이렇게 넓지는 않아요. 근데 구성 자체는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 정면 쪽 보시면 뭐 식탁이 4인용이 딱 들어갈 수 있을 정도 사이즈고요. 그다음 수납장 같은 경우는 안쪽까지 빼곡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아일랜드 식탁도 되어 있고요. 여기는 기본적인 옵션이 잘 갖춰져 있는데요. 일단 여기가 김치냉장고겠죠. 위아래로 김치냉장고, 그리고 이렇게 TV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돌아서 보면은 오븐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기레인지 대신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수납은 확실히 부족함이 없고요. 이쪽이 이제 세탁기 시설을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가 아까 그 밖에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주방과 연결된 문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무난한 스타일의 주방인데 공간은 조금 좁게 나와 있어요. 중정을 좋게 보시는 분한테는 괜찮을 것 같고요. 중정을 좋게 보지 않은 분들은 뭐 이걸 합쳐서 더 시원하게 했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말씀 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도 중정으로 나갈 수 있게끔 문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공간, 계단 밑에 공간이니까 창고 아니면 화장실 있겠죠. 보면은 이제 화장실이 들어가 있는데요. 게스트 화장실로 해서 좀 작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집에서 좀 아쉽게 느꼈던 거는 이 창호인데요. 여기를 어차피 중정으로 활용하려면 이 창호보다 그냥 차라리 조금 더 프레임이 적은 창호를 썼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이 창호가 지금 개방되는 곳이 두 칸 정도니까 단열은 더 좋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뭔가 이렇게 좀 답답한 느낌? 너무 프레임이 많은 것 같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뭐 폭이 넓지는 않지만 위에 공간이 뚫려 있어서 뭐 짐을 옮기기도 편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가 안방 공간입니다. 붙박이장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침대를 놓고 나니까 공간이 넓지는 않네요. 여긴 참고로 에어컨 같은 것들도 다 기본으로 되어 있어요. 건축비를 다른 곳들보다는 측정할 때 조금 높게 하는 대신 이런 옵션들을 다 갖춰줘서 흥정을 하지 않더라고요. 또 이런 장이나 에어컨, 주방에 관련된 그런 옵션들이 전부 다 기본으로 보시면 돼요. 부부욕실 같은 경우는 그래도 공간이 잘 나왔죠? 비데, 욕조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넓고 욕조 앞쪽으로 창문이 나와 있는데 저는 조금 더 창문 크게 뽑아서도 좋았을 것 같네요. 그리고 거울 뒤쪽에 수납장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1층 중정과 나가는 곳과 동일하게 이렇게 유리문이 되어 있고요. 2층은 방 3개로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 있는 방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방이 이제 중간방으로 보시면 돼요. 자녀분 방으로 썼을 때는 방 사이즈가 잘 나왔죠. 침대, 또 책상, 옷장이 잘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전명에 남향 쪽으로 해서 이렇게 창호 잘 나왔고요. 붙박이장은 기본은 아니고요. 이건 이제 DP 제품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점은 이제 계약할 때 협의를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인데요. 아파트처럼 굉장히 스탠다드하게 나왔어요. 단차도 있어서 건식으로 활용 가능하고, 지금 프레임이 잘 갖춰져서 문도 설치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파티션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입니다. 이 방은 사이즈가 좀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가구 배치는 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창문도 두 쪽으로 되어 있어서 창문 열었을 때 개방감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집의 실내 공간은 대부분 설명드렸고요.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 전체적으로 집의 모양이 디귿자다 보니까 옥상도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옥상에 올라오니까 이 숲이 더 가깝게 느껴지네요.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반대편은 지금 이쪽은 담으로 되어 있잖아요. 저기는 강화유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집 전체의 면적을 옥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잘 갖춰져서 이 옥상을 활용하실 분들한테 좋을 것 같고요. 앞쪽에 보시면 단지 느낌이 이렇습니다. 이 옆쪽으로 더 추가로 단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보면은 저 뒤쪽까지도 되어 있어서 지금 바베큐로 해서 테이블 두 개가 놔질 정도로 공간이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옥상에 있다는 건 방수를 좀 신경을 쓰셔야 된다는 소리예요. 사실 편리한 건 박공지붕으로 해서 빗물을 그냥 내려보내는 게 좋은데, 이렇게 옥상이 되어 있을 때는 방수 관련된 시설에 대한 점검을 그래도 한 2, 3년에 한 번씩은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인 집에 대한 설명 다 마쳤고요. 내려가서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단지의 구성 또 조망이 좋은 집이었습니다. 이곳의 장단점 설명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좋았던 점은 공간의 구성이 괜찮았어요. 우리가 잘 사용하지 않은 옥상 공간도 잘 되어 있었죠. 그리고 벙커 주차장과 또 멀티룸이 따로 있어서요. 그런 공간들을 잘 활용하신 분들한테 어울릴 수 있는 집입니다.
집의 전체적인 평수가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구성들은 잘 갖춰지고 또 중정 공간도 괜찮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단지가 도심에 가까우면서도 주변에 숲으로 둘러싸여져 있다는 점도 저는 매력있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단점도 설명을 드리면 이곳의 전체적인 실내 디자인은 한샘에서 맡아서 했습니다. 한샘이 디자인한 집으로 홍보를 하고 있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실내 디자인이 그렇게 세련된 느낌은 아니었어요. 거기에 마감이나 이런 것들은 이 집의 문제일 수도 있긴 한데 조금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 집은 현재 계약이 돼서 곧 입주를 한다고 합니다. 이 집을 팔려는 건 아니고 이와 같은 타입도 있고 더 작은 타입, 더 큰 타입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작은 타입은 6억대부터 큰 타입은 17억대까지 그 범위가 넓으니까요. 그 안에서 일부 맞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모든 분들이 단독주택을 꿈꿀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